네, 안녕하세요. 오리엔트정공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또 최근에 단기 고점 형성 이후에 지금 주가가 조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 주가가 왜 이렇게 내리고 있는 건지, 그리고 이 종목이 다시 올라가면서 또 신고가 달성을 해줄 수 있을지, 지금 시점에서 오리엔트정공 주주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부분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 또 앞으로의 매매 전략 잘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는 분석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오리엔트정공 주주분들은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종목 이제 매매를 하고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대선주 중에서도 이 오리엔트정공이 처음에 이제 대장주로 떠오르면서 가장 강력하게 상승을 보였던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매매를 하더라도 이런 대장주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그러면은 이제 종목 선정은 아주 좋아요. 그러면 이제는 이제 이 종목이 움직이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또 타점을 잘 잡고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으로 매매를 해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이 여기서 단기 고점 형성하고 주가가 밀리는 이유가 있죠. 자, 첫 번째는 이 종목의 지금 거래가 가장 많이 터진 구간이 어디예요? 여기서 지금 윗꼬리 달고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밀려 내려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강력한 매물대가 좀 있다라고 보이는데 여기를 한 번에 뚫어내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고점 한번 형성을 하고 나서 이제 거래가 터지고 밀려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이 구간을 빠르게 돌파를 시도해 준 것까지는 굉장히 좋았는데 여기를 한 번에 빠르게 돌파를 해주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런 종목들이 여기를 한 번에 뚫어내기보다는 한 번 이렇게 터치를 해놓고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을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조정 줬다가 그 다음에 이번에 올라갈 때 뚫어내는 이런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여기서 만약에 이 종목이 여기를 뚫어낼 모멘텀과 이유가 있었으면은 또 뚫어낼 수도 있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물론 매물대 때문에 밀려 내려온 것도 있지만은 지금 오리엔트정공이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올라가 버리면 또 이 제한이 생긴단 말이에요. 투자 위험 종목에 이제 지정이 되면은 뭐 신용도 못 쓰고 뭐 바로 더 올라가 버리면은 거래 정지까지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 쉬어갈 수 있는 이 명분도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에다가 이제 이 종목이 원래 올라갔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이 지금 차기 대선에서 이제 대선 주자로 유력하다, 그 다음에 지지율이 1위다, 또 이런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올랐던 건데 지금 또 살짝 이 종목이 이제 소강 상태에 접어들 수 있는 또 이슈가 있죠. 이재명 대표가 지금 대선 주자로 지지율이 1위인 건 맞는데 그냥 무작정 이제 대선에 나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사법 리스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전에 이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한 이 혐의가 지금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이대로 가면은 다음 대선에 못 나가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2심이나 아니면 이제 대법원에 가서 이 판결이 뒤집혀야 대선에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거에 대한 우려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슈가 어떻게 되는지 또 앞으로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또 이재명 대표의 재판이 이제 재개가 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2주 동안 가졌던 동계 휴정기를 종료를 하고 이제부터 다시 서울중앙지법이 다시 심리에 들어가는데, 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재판이 이제 재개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23일에 이번 달 23일에 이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 첫 공판 기일이 열린다란 겁니다. 그러면 이거 일정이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물론 뒤집히면은 이 앞전에 1심에서 유죄 판결 받았던 게 뒤집히면은 엄청난 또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고, 반대로 여기서 뭐 2심에서 또 유죄 판결을 받는다라거나 아니면 이거에 대한 우려가 부각이 된다면은 이거는 또 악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엄청난 급등세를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엄청난 급락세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이슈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매매를 할 때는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구간에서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해요. 앞전처럼 막 기대감이 이렇게 반영이 되고 주가가 꼭대기까지 올라갔는데 악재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면은 우리가 매매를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또 매매를 해봐야 되냐면요. 지금은 약간 주가가 소강 상태고 또 약간은 이 우려가 반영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우리가 노려봐야 될 타점이 바로 이런 타점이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 종목이 올라갈 때는 여기 꼭대기에 있을 때는 악재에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호재보다. 그러면은 이런 구간에서는 뭐 악재가 나올 수도 있고 호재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굳이 우리가 리스크가 큰 자리에서 매매를 할 필요가 없죠. 자, 그런데 반면에 또 주가가 이렇게 고점이 한번 형성이 되고 좀 쉬어가거나 아니면 거래가 많이 줄어들었을 때 이런 타점들은 호재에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익 낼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구간에서 매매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그런 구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단기 고점 형성하고 나서 지금 주가가 내려오긴 했는데 거래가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자, 하락이 나오는데 거래가 줄어든다는 것은 이 종목의 하락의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라는 의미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종목 이렇게 내려와서 이제 거래 줄어들었을 때 다시 한번 단기 바닥 타점 우리가 공략을 한다면은 여기서 비중도 싣고 추가 매수도 해놓는다면은 이 타점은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닥 타점은 아마 이번 주에 나올 거예요. 지금 하락의 힘과 그리고 이 거래를 봤을 때 바닥 잡는 데까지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진 않아요. 그러면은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우리가 또 추가 매수를 하고 비중도 실어보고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올 거라는 건데, 그러면은 이 타점 나오면은 우리가 공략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 이번 주에 이제 타점 나오면은 또 제가 진입을 할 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오리엔트정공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어떻게 또 알려드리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거니까 딱 1분만 집중해 보세요. 네, 여기 보시면 오리엔트정공 타점 및 대선주 리포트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리엔트정공 이 종목 이번 주에 이 타점 나왔을 때 제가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거 타점 놓치지 않고 정확한 타이밍에 또 같이 매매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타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이 타점뿐만 아니라 제가 이 대선주 리포트 만들어 둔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 2025년은 이 대선의 해라고 해도 우리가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이 대선주들은 모멘텀 자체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서 가장 많이 올라가는 테마 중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공략을 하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한 테마이기 때문에 제가 이 대선주들 리포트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뭐 오리엔트정공뿐만 아니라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대선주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따로 리포트로 만들어 놨는데, 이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 오리엔트 정공에 대한 타점, 문자 타점이랑 대선주 리포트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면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제 번호 나와 있죠. 010-6790-5019. 저한테 문자로 오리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끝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오리엔트정공 주주분들이라고 저장을 해놨다가 이 종목 타점 진입할 때 제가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이 대선주 리포트도 요거 저한테 문자 보내두신 분들은 제가 확인을 하면은 바로 이 리포트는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오리엔트정공 주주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올해 대선주 같이 매매를 해서 크게 한번 수익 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한테 오리라고 문자 보내두셔서 요 타점이랑 리포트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전에 오리엔트정공 이거 영상 올려드리면서 또 타점 나왔을 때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또 제가 이런 급등 나오는 종목들 정확한 타점에서 올라가기 전에 잡아내는 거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 급등 종목들을 어떻게 타점을 잡아서 또 매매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앞으로도 매매를 해야 될 또 대선주들 굉장히 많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급등 타점이 나왔을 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른 이 종목들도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이 종목들에 대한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 테니까 한번 집중을 해보시고요. 자, 이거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인데요. 바로 이번 주 거 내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거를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려 보면, 자, 10월 11일 추천주 단기 압타머 사이언스라는 종목을 드렸고요. 2,560원 이하 매수 9시 17분에 제가 사인을 드렸죠. 자, 그리고 매수가뿐만 아니라 이렇게 종목에 대한 관점까지 함께 올려드렸어요. 압타머 사이언스 바닥권에서 단기 박스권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거래 급감하면서 5일선 부근에서 반등 시도해주고 있습니다. 재차 거래 터지면서 기술적 반등 나오는 흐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이 종목이 어떻게 되냐면 압타머 사이언스가 3,125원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방에 올려드리기도 했는데 요렇게 매수한 지 한 25분 정도 만에 22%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차트로 한번 보여드려보면요. 자, 10월 11일 압타머 사이언스의 1분봉 차트예요. 그래서 제가 2,560원 이하 여기서 매수 사인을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오전 9시 17분이면 어디냐면 바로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9시 17분 딱 나오죠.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이렇게 매수 구간이 나온 다음에 바로 급등이 나와버리면서 25분 정도 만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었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 이 정확한 타점에서 잘 잡아내는데 하나만 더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제가 9월 26일에 올려드렸던 내용인데요. 이거 한번 보여드려 보면요. 자, 9월 26일 추천주 단기 네오셈 9,200원 이하 매수 사인 요렇게 드렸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매수 사인뿐만 아니라 종목에 대한 관점까지 이렇게 함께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올려드리면서 제가 차트를 캡처를 해드렸었는데, 자, 이때 보시면 9,170원에 정확하게 시세 초입 구간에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종목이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내려보면요. 네오셈이 11,200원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당일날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일 추천주 네오셈 상한가 이렇게 올려드리기도 했죠. 그래서 이것도 차트로 한번 보여드려보면요. 자, 9월 26일 네오셈의 30분봉 차트예요.
제가 9,200원 이하 여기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타점이 정확하게 나온 다음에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또 당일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한 3일 만에 매수가 대비해서는 35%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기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타점이 정확하게 나오고 나서 바로 상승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영상으로 올려드리게 되면 이런 타점이나 타이밍을 놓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은 여러분들이 최대한 정보를 빨리 받아보고 확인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런 종목들 타점 받아볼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두 가지 방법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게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인데 8월 중순부터 제가 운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는지 타점을 잡아드리는지 간단하게 몇 개만 보여드려보면, 제가 채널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추천드렸던 첫 종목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 자, 황소주식 8월 13일 추천주 단기 스윙 태성이라는 종목을 드렸고요. 그리고 매수가 13,200원 이하 매수 이렇게 사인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매수가만 적어드린 게 아니라 보시면 태성 최근 호실적 발표와 함께 우상향세를 보이던 종목이며 전기차 화재대책 관련주로 부각이 되는 모습입니다. 시장 하방 압력에도 견고한 상승세를 유지해주고 있으며 적은 거래량으로 전고점 돌파를 시도를 해주고 있는데 이 신고가 돌파 시 탄력적인 움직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관점을 잡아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그래서 8월 13일 이날이거든요. 13,200원 이하로 제가 이날 사인을 드렸고 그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부터 거의 2주 만에 지금 75% 가까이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그 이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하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시면 황소주식 9월 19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마찬가지로 매수가도 이렇게 드렸고 그 다음에 관점도 함께 같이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금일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신고가를 앞둔 종목들 주목을 해봐야 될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이렇게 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그러고 나서 바로 다음날 어떻게 됐냐면 9월 20일 날 제가 전일 추천드렸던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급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랑도 했고 그 다음에 이 신고가 앞두고 있는 이 제약바이오 종목 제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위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또 어떻게 됐는지 일봉상으로 한번 살펴보면, 자, 9월 19일이면 바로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타점을 드리고 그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엄청난 급등세를 보이면서 이 신고가까지 뚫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날 실제로 주가가 고가 기준으로 22% 정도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오기 전에 정확한 타점에서 제가 공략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올라갈 종목이 아니라 지금 당장 바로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들, 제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급등이 나오기 전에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급등 타점 어떻게 잡아내는지 궁금하다, 나도 이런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 타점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문자로 타점을 받는 방법이 있어요. 이 아래에 제 번호가 나와 있어요. 자, 010-6790-5019 이 번호로 타점이라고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 끝이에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급등 나올 만한 타점 나왔을 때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두 번째, 나는 정보방을 좀 입장을 하고 싶다. 여기 나와 있는 정보방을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이 위에 제 번호가 나와 있죠. 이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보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하나 남겨놓을 거예요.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 승인 요청을 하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면 끝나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정보방을 입장할 때 저한테 문자를 안 보내고 그냥 링크만 클릭하셔서 입장 승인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문자로 입장 보내시고 그 다음에 입장 승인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